여기는 경주 서악동에 있는 신라 제이십구 대 태종무열왕릉 입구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국보 제이십오 호인 태종무열왕릉비가 보입니다. 왕의 능 앞에 세워진 비석입니다. 통일신라시대 비석은 당나라의 영향으로 거북 모양의 받침돌과 비석의 몸체에 용을 새긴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 비석은 이러한 양식에 나타난 최초의 것입니다. 비석은 몸체가 없어진 채 거북 받침돌 위로 머릿돌만 얹혀 있습니다. 머릿돌 앞면 중앙에 태종무열왕지비라고 새겨놓아 비석의 주인공을 알 수 있습니다. 거북은 목을 높이 쳐들었고 등에는 큼직한 벌집 모양의 육각형을 새겼습니다. 등 중앙에 비석을 세우기 위해 네모난 홈이 있고 주위를 연꽃 조각으로 장식하였습니다. 머릿돌은 좌우에 세 마리씩 여섯 마리의 용이 뒤엉켜 여의주를 받들고 있습니다. 문무왕 원년에 건립하였으며 비문은 당시 문필가로 유명한 무열왕의 둘째 아들 김인문이 쓴 글씨를 새긴 것입니다. 비각을 지나서 왕릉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태종무열왕릉은 피장자가 확실한 능으로 인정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능에 위치한 비석의 존재 때문입니다. 현재 비석의 비문은 사라지고 없지만 이수에 피장자의 신분을 알려주는 명문이 남아있어 이를 근거로 인정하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삼국유사의 기록을 통해서 능에 비를 세운 최초의 왕릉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능의 외형은 원형 봉토분으로 능의 둘레로 호석이 돌출되어 있는데 이처럼 돌출된 호석은 봉토의 흙이 무너져 내리면서 일부가 돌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무열왕 김춘추는 한국사에 있어 신라의 삼한 통일의 기초를 쌓은 인물이지만 동시에 외세인 당나라를 끌어들여 백제를 멸망시켰던 행적에 대해 평가가 엇갈리는 인물입니다. 김춘추가 활동한 시기는 삼국의 항쟁에서 가장 치열하고 전략적이었으며 외교적으로 복잡한 함수를 지닌 국제적인 성격으로 들어봐야 한다고 합니다. 김춘추는 진지왕의 손자이며 그의 아버지는 이찬 김용춘으로 어머니는 진평왕의 딸인 천명공주로 패왕의 손자라는 낙인이 강했기에 본래 혈통을 따진다면 왕위에 오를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골이었던 진평왕과 그의 동생인 북반 갈문왕의 가계에서 성골 남자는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성골의 혈통은 선덕여왕과 진덕여왕대에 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대에 김춘추는 평생의 동지였던 김유신과 손잡고 선덕여왕과 진덕여왕을 옹립했으며 이후 진덕여왕이 세상을 떠나면서 진골 출신으로는 최초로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또한 김춘추의 가족사는 곧 신라의 역사이기도 했는데 김춘추의 아내는 김유신의 누이동생인 문희로 이는 김춘추와 김유신이 혈연적으로 이어져 성골이 사라진 신라 왕실에 있어 새로운 권력을 만들게 됩니다. 이후 문희와의 사이에서 아들인 문무왕이 태어나가지고 신라가 삼한을 통일하는 데 있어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했으며 문무왕의 치세에 고구려가 멸망한 데 이어 신라마저 삼키려던 당나라의 야욕을 무너뜨리며 한반도에서 신라의 영향력은 절대적이 되었습니다. 이후 김춘추는 삼한 통일의 끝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게 되고 이제 그의 아들인 문무왕이 이어받아 김춘추가 못다한 위업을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태종 무열왕릉 뒤편에 있는 서악동 고분군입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릉 뒤편으로 원형의 대형 고분이 네 기가 있습니다. 이름 없는 고분이죠.
여기는 태종 무열왕릉의 둘째 아들인 김인문의 묘입니다.
무열왕릉 앞 길 건너편에 있습니다. 김인문은 일찍이 당나라에 수기하면서 신라와 당의 관계 유지에 중추적 역할을 담당했던 신라의 외교가이자 삼국통일의 숨은 주역입니다.
여기는 서악동 귀부인데요. 태종 무열왕릉의 둘째 아들 김인문의 묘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김인문은 태종 무열왕릉의 둘째 아들이면서 왕릉 입구에 있는 비석을 세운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김인문의 묘비를 받쳤던 것으로 추정되는 거북 모양의 받침돌입니다.
여기는 신라 김유신 장군의 묘 입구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무대왕 김유신의 신도비와 비각입니다. 입구를 한번 천천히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김유신 장군의 묘소 앞입니다.
무덤은 지름이 삼십 미터에 달하는 커다란 규모이며 봉분은 둥근 모양입니다. 봉분 아래에는 둘레돌을 배치하고 그 주위에는 돌난간을 둘렀는데 둘레돌은 조각이 없는 것과 십이지신상을 조각한 것을 교대로 배치하였습니다.
십이지신상은 평복을 입고 무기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몸은 사람의 형체이고 머리는 동물 모양입니다. 조각의 깊이는 얕지만 대단히 세련된 솜씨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처럼 무덤 주위의 둘레돌에 십이지신상을 조각하는 것은 통일신라 이후에 보이는 무덤 양식으로 성덕왕릉으로부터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유신과 김춘추는 삼국통일의 중심 역할을 한 주역입니다. 김유신은 군사적인 능력이 우수했지만 신분적인 제한이 있었습니다. 김유신은 이 문제를 적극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나갔습니다. 성골 남성이 한 명도 남아있지 않아 성골 여성이 왕위를 잇고 있는 상황에서 진골 신분인 김춘추와 힘을 합치면 훗날을 도모할 수 있다고 판단한 김유신은 자신의 여동생과 김춘추의 혼인을 성사시켜 혈연 관계를 맺으며 정치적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상으로 태종 무열왕릉과 그의 아들인 김인문 그리고 김유신 장군의 묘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